안녕하세요. 관광객이 줄 서서 먹는 맛집이 아닌 현지인이 줄 서서 먹는 찐 현지인 맛집을 소개해드리는 리얼 토박이입니다. 이스탄불은 두 개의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화려한 조명 아래 관광객을 유혹하는 보여주기 위한 도시. 다른 하나는 천육백만 현지인들이 매일의 허기를 달래는 치열한 삶의 현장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도시의 깊숙한 곳, 관광 가이드북에는 나오지 않는 뒷골목으로 들어갑니다. 그곳엔 레시피를 창조하는 셰프 대신 수백 년 된 맛의 원형을 수호하는 우스타, 즉 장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가게 앞에는 미슐랭의 별점보다 더 강력한 지표가 존재합니다. 바로 맛있는 음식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시간을 지불하는 현지인들의 침묵의 줄입니다. 가장 투박한 거리 음식부터 오스만 궁중 요리의 정수까지 이스탄불 미식의 심장부를 관통하는 열두 곳의 전설 지금 시작합니다. 이스탄불의 아침은 차이 한 잔과 이곳으로 시작된다는 말이 있죠. 라데스 메네멘은 이 주변 상인들이 칠십 년 넘게 아침을 해결해 온 곳입니다. 화려함과는 거리가 멉니다. 하지만 이 좁은 골목에선 맛이 곧 권력입니다. 튀르키예 전통 요리인 메네멘은 달걀이 너무 익지 않고 스크램블처럼 몽글몽글합니다. 튀르키예 사람들은 이 질감을 술루라고 표현해요. 여기에 들어간 소시지 수주크의 기름이 토마토소스 전체에 퍼져서 한 입 먹으면 뇌가 깨어나는 짭짤한 감칠맛이 돕니다. 하지만 라데스의 진정한 킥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발 카이막입니다. 신선한 물소 우유의 지방을 걷어낸 카이막에 진득한 벌꿀을 뿌렸습니다. 짭짤한 메네멘 뒤에 오는 이 극강의 달콤함과 고소함. 이것이야말로 이스탄불이 선사하는 가장 완벽한 단짠의 조화입니다. 이스탄불 최고의 아침 식사, 줄 설 가치가 있는 메네멘입니다. 십일 위는 라즈어로 나 여기 있어라는 뜻을 가진 이스탄불 한복판에 옮겨놓은 흑해의 식탁 하이보레입니다. 이스탄불은 바다의 도시지만 흑해 지방 사람들의 바다는 조금 다릅니다. 비가 많이 오고 파도가 거친 흑해의 기질이 이들의 음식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이곳은 그 투박하지만 정겨운 고향의 맛을 재현합니다. 이게 오늘의 주인공 함실리 필라브입니다. 겉보기엔 케이크 같죠? 하지만 자세히 보면 밥을 뼈 없는 멸치로 빈틈없이 감쌌습니다. 한국 사람들에게 멸치는 국물용이나 볶음용이지만 흑해 사람들에게 멸치는 주식입니다. 겨울철 멸치엔 기름이 꽉 차 있어서 비린내가 전혀 없고 고소합니다. 밥 안에서 계피향과 건포도의 단맛이 톡 터지는데 멸치의 짭짤함과 묘하게 어울려요. 또한 카라라하나 초르바스는 겉보기엔 투박하지만 깊고 구수한 맛으로 한국인의 입맛에도 잘 맞습니다. 그리고 마무리는 꼭 이 라즈 베레이로 하세요. 이름은 베렉인데 안에는 달콤한 커스터드 크림이 가득합니다.
후추를 살짝 뿌려 먹는 게 현지 팁입니다. 이스탄불에서 가장 정직한 흑해 음식점, 집밥 같은 편안함을 주는 하이보레입니다. 십 위는 천팔백오십육 년 오스만 제국 시절부터 밥을 지어온 타리히 칼칸오글루입니다. 쌀밥이 단순한 사이드 디시라고 생각하시나요? 이 집에선 밥이 주연이고 고기는 조연일 뿐입니다. 트라브존 지역의 최고급 버터와 진한 사골 육수로 짓는 밥은 그 자체로 완벽한 요리입니다. 이 질감이 보이시나요? 밥알이 서로 붙지 않고 한 알 한 알 떨어집니다. 쌀을 기름에 볶지 않고 끓는 육수에 바로 넣는 독특한 조리법 때문이죠. 입안에서 쌀알이 굴러다니는데 씹을 때마다 육수의 풍미가 배어 나옵니다. 여기에 장시간 졸여낸 소고기 카부르마와 콩 스튜 쿠루파술리에를 얹어 먹습니다. 이 세 가지의 조합은 튀르키예 사람들의 소울 푸드 그 자체예요. 가격은 밥집치고 비싸지만 백칠십 년 동안 한 가지 메뉴만 파고든 장인의 세월을 맛본다고 생각하면 결코 아깝지 않습니다. 구 위는 미식가들 사이에서 가장 아름다운 로칸타로 불리는 카라쿄이 로칸타스입니다. 낮에는 직장인들의 고급 백반집이지만 해가 지면 예약 없이는 갈 수 없는 힙한 주점으로 변신하는 두 얼굴의 공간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할 시간은 바로 점심입니다. 이 휭캬르 베엔디, 직역하면 술탄이 좋아했다는 뜻인데요. 점심 메뉴판에만 등장하는 전설적인 요리입니다. 숯불에 구워 껍질을 벗긴 가지를 우유, 치즈와 섞어 퓨레로 만들고 그 위에 부드러운 양고기 스튜를 올렸습니다. 입에 넣는 순간 훈연향이 코로 확 올라오고 크림처럼 녹아내립니다. 나폴레옹 삼 세의 부인 유제니 황후가 이 맛에 반해 레시피를 프랑스로 가져가려 했다는 일화가 있죠. 저녁엔 다양한 메제와 함께 튀르키예 와인을 즐기기에도 완벽한 카라쿄이 로칸타스였습니다. 팔 위 이스탄불의 밤을 가장 뜨겁게 보낼 수 있는 곳 쥐베이르 오자크바시입니다. 오자크바시는 화로 앞이라는 뜻입니다. 셰프와 손님의 경계가 없는 이 독특한 구조는 튀르키예 식문화의 정수죠. 이곳을 제대로 즐기려면 예약할 때 반드시 화로 앞자리를 주세요 라고 말해야 합니다. 열기가 엄청납니다. 마치 사우나에 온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게 맛의 비결입니다. 우스타가 먹는 속도를 보고 있다가 딱 한 점 먹고 나면 바로 다음 꼬치를 불에 올립니다. 가장 맛있는 타이밍을 설계해주는 거죠. 양갈비 육즙이 미쳤습니다. 그리고 이 고기 기름을 씻어내주는 게 바로 이 구운 가지 샐러드예요. 마늘과 올리브오일 향이 느끼함을 싹 잡아줍니다. 연기 냄새가 온몸에 배겠지만 이 분위기와 맛은 그 어떤 향수보다 매혹적입니다. 칠 위 천구백오십칠 년부터 한자리를 지켜온 피데의 연금술사 파티흐 카라데니즈 피데지시입니다. 많은 분이 피데를 터키식 피자라고 부르지만 이곳의 피데를 맛보면 그 말이 쏙 들어갈 겁니다.
이브라임 우스타의 피데는 토핑 맛으로 먹는 게 아닙니다. 반죽 그 자체가 요리입니다. 겉은 크러스트처럼 바삭한데 속은 떡처럼 쫄깃합니다. 이게 발효 기술이죠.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간 치즈와 버터는 모두 흑해 지역에서 공수해옵니다. 주문 팁을 드릴게요. 꼭 유무르탈르라고 이야기하시고 달걀을 추가하세요. 반숙 달걀을 피데 위에 깨뜨려주는데 노른자를 터뜨려서 피데 꼬투리를 찍어 먹으면 고소함이 폭발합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재료의 퀄리티와 화덕 기술이 정점에 도달한 맛입니다. 육 위는 미슐랭 빕 구르망에 빛나는 메제의 새로운 지평 아에스테입니다. 대부분의 전통 맛집이 투박한 분위기라면 이곳은 섬세하고 우아합니다. 사라 타브리지 셰프는 튀르키예 전통 메제에 자신의 뿌리인 페르시아 스타일을 더해 완전히 새로운 미식 경험을 제공합니다. 여긴 단품보다는 tasting 메뉴를 추천합니다. 결정 장애를 해결해 주거든요. 아에스테의 메제는 차가운 전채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따뜻한 아티초크 요리, 양심장 구이 등은 재료의 텍스처를 살리는 데 집중합니다. 전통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이스탄불 cuisine의 미래를 보여주는 곳이죠. 연인과 함께 오거나 여행의 마지막 밤을 분위기 있게 마무리하고 싶다면 이곳이 정답입니다. 단 예약은 필수입니다. 이곳의 인기는 거품이 아니니까요. 오 위 식당이라기보다 하나의 역사 박물관인 백삼십 년 전통 궁중요리의 정수 하지 압둘라 로칸타스입니다. 천팔백팔십팔 년에 문을 연 이곳은 부자 상속이 아닌 스승과 제자 관계로만 소유권이 넘어가는 아이길드 전통을 따릅니다. 덕분에 백삼십 년 전 오스만 궁중 요리의 레시피가 변질되지 않고 완벽하게 보존되었습니다. 분위기가 정말 엄숙하고 고풍스럽습니다. 이곳의 시그니처인 엘바산 타바는 양고기를 요거트 소스에 재워 오븐에 구운 요리인데 숟가락만 대도 고기가 으스러질 정도로 부드럽습니다. 자극적인 향신료 대신 재료 본연의 맛과 부드러움을 강조하는 게 궁중 요리의 특징이죠. 이곳엔 술이 없습니다. 대신 이 콤포스토를 드셔야 합니다. 제철 과일을 설탕에 절인 튀르키예식 주스인데 식사 중간중간 입안을 개운하게 씻어줍니다. 할아버지가 손자를 데리고 와서 예절을 가르치는 그런 품격이 느껴지는 식당입니다. 사 위는 편견을 깨는 곳, 파인 다이닝의 혁명, 튀르키예 미식계의 게임 체인저 세라프 바디입니다. 보통 진짜 맛집은 허름한 골목에 있다고 믿죠. 하지만 시넴 오즐러 셰프는 그 고정관념을 비웃듯 가장 현대적인 쇼핑몰 안에 아나톨리아 cuisine의 성전을 세웠습니다. 그녀는 촌스럽다고 여겨지던 지방 향토 음식들을 파인 다이닝의 문법으로 재탄생시켰습니다. 이 라흐마준을 보세요. 길거리 간식이 아닙니다. 우르파 지방 방식대로 고기를 칼로 다져서 식감이 살아있고 마늘 향의 밸런스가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이칠리 케프테는 튀기지 않고 삶아서 나오는데 얇은 피 안에 육즙이 가득 차 있어요. 섬세하고 우아합니다. 이스탄불에서 가장 진보적인 튀르키예 음식을 맛보고 싶다면 주저없이 택시를 타고 이곳으로 오셔야 합니다.
이제 탑삼입니다. 삼 위는 설명이 필요 없는 베식타스의 랜드마크 카라데니즈 도네르입니다. 이 거대한 고기탑을 보세요. 매일 아침 백 킬로그램이 넘는 고기를 쌓아 올리지만 오후 네 시면 뼈대만 남습니다. 이곳의 줄은 단순한 대기 시간이 아니라 맛있는 고기를 먹기 위한 일종의 의례입니다. 여기선 앉아서 먹을 생각하면 안 돼요. 서서 먹거나 모르는 사람과 합석해야 합니다. 고기가 종이장처럼 얇지 않고 두께감이 있어서 씹는 맛이 살아있어요. 소고기와 양고기 비율이 완벽해서 육향이 진합니다. 샌드위치 스타일의 데네르를 주문하신다면 일반 빵 말고 꼭 이 톰빅 피데로 주문하세요. 빵 안쪽이 고기 육즙을 머금어서 빵만 먹어도 고기 맛이 납니다. 회전율이 빨라서 고기가 마를 새가 없어요. 이게 바로 줄 서는 식당의 선순환이죠. 가장 신선하고 맛있는 고기를 드시려면 열한 시 반에서 열두 시 사이에 방문하세요. 이 위는 도네르 케밥의 조상격인 자흐케밥의 성지 이스탄불 최고의 자흐케밥 셰흐자데입니다. 도네르가 수직으로 서 있다면 자흐케밥은 태초의 방식 그대로 수평으로 눕혀 장작불에 굽습니다. 에르주룸 지방의 거친 야성이 그대로 살아있는 맛이죠. 여기 시스템이 아주 재밌습니다. 다 먹을 때쯤이면 웨이터가 귀신같이 알고 새 꼬치를 툭 놓고 갑니다. 배부르면 단호하게 두르 라고 외쳐야 해요. 안 그러면 밤새 먹게 될지도 모릅니다. 고기가 수평으로 돌기 때문에 기름이 아래로 빠지지 않고 고기 표면을 코팅합니다. 겉은 바삭하게 훈연됐는데 속은 육회처럼 촉촉해요. 여기에 물소 요거트를 곁들이면 양고기의 기름진 맛을 산뜻하게 잡아줍니다. 제가 꼽은 이스탄불 최고의 양고기 요리입니다. 대망의 일 위. 이 한 끼를 위해 우리는 대륙을 건넜습니다. 이스탄불, 아니 튀르키예 전체를 통틀어 도네르 케밥의 절대 기준이라 불리는 곳. 바로 바이라무 오글루입니다. 이곳은 식당이라기보다 완벽한 도네르를 생산하기 위해 설계된 정밀한 공장 같습니다. 자리에 앉으면 고기는 동일하니 어떻게 담아줄지만 결정해서 주문하면 됩니다. 이곳의 특징은 백 퍼센트 참나무 장작불만 쓴다는 겁니다. 가스불과는 비교할 수 없는 훈연향이 고기에 배어 있어요. 고기는 트라키아산 송아지와 어린 양의 꼬리 지방을 층층이 쌓았는데 입에 넣으면 지방이 눈 녹듯 사라집니다. 이곳 경험의 절반은 이 라바시 빵입니다. 식당 한편에는 오직 라바시만을 구워내는 전담팀과 탄두르 화덕이 쉴 새 없이 돌아갑니다. 빵이 조금만 식어도 직원이 와서 갓 구운 뜨거운 빵으로 바꿔줘요. 가장 맛있는 온도에 대한 집착이죠. 얇은 고기를 뜨거운 빵에 싸서 한 입. 그리고 마무리는 화덕에 구운 쌀푸딩 수틀라치. 완벽합니다. 이만 팔천 개의 리뷰와 많은 리뷰임에도 높은 평점이 증명하듯 이스탄불에 와서 이곳을 안 간다는 건 파리에 가서 에펠탑을 안 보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스탄불의 맛을 찾아 긴 여정을 떠났습니다.
천팔백오십육 년부터 밥을 지어온 집, 매일 백 킬로그램의 고기탑을 쌓는 장인, 그리고 오스만의 유산을 지키는 사람들. 이들이 지키고 있는 건 단순한 레시피가 아닙니다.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도 타협하지 않는 정직함, 그리고 누군가에게 가장 맛있는 한 끼를 대접하겠다는 고집입니다. 여러분의 이스탄불 여행이 그저 보는 여행이 아니라 이 도시의 깊은 맛을 음미하는 여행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도시에서도 맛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리얼 토박이였습니다. 이스탄불에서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여행하세요. 감사합니다.